다리 예쁘죠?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
한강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두 번째 장소.
반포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역시 밤에는 문 여는 데가 별로 없는데 한강은 조용하고 좋죠. 뭐야 뭐야 몰라. 짐벌에서 이상한 소리가. 야야야 뭐해? 왜 이래? 돌아와 이 새끼야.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는 시간이 이렇게 떠요. 전에는 그냥 돼갖고 익었다 싶으면 그만했었는데 아, 스마트하게 바뀌었네. 연기 나는 거 봐. 춥나봐 오늘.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음. 완전 푸들라면이야.
라면이지.
날이 추워서 볼 필요가 없어. 들고만 있으면 돼.
짜긴 하다.
음.
단백질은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진짜. 수명 단축되는 맛. 진짜 짜. 이거 계속 먹으면 무조건 안 걸릴 거야.
나는 그런 것도 바래. 왜냐면 야, 내 말 들어봐.
어, 라면을 굉장히 맛있게 말도 없이 먹었습니다. 아, 신라면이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여기서 먹네요. 여기서 라면만 먹고 그냥 가면 좀 밥 먹으러 한강원에 되니까 한번 다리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 가자.
오, 좋아. 썸네일 각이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래, 그림이 산다. 어, 나도 한번 해볼게. 잠깐 일로 와봐.
그놈의 주인공은 진짜. 어?
뭐라고? 어, 느낌 엄청 좋아. 좋아, 좋아. 그거 같아. 보헤미안 랩소디.
에오 에오. 됐다, 이제 다 했다. 마, 다 했다. 밥도 먹고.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어.
나, 나 안 보이는 줄 알았지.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여러분, 유튜브는 이렇게 어렵습니다.